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먼 데서 오신 분들은 지난밤 잠자리가 불편했을 텐데 잘 주무셨습니까? 네. 감이 익어가는 김달진 시인의 생가마당에서 인사 올립니다. 가을이 우리 곁으로 바짝 다가왔습니다. 책을 가까이 하면서 시를 노래하고 음악을 듣기 좋은 계절, 아름다운 무대를 마련했습니다. 제이십육 회 김달진 문학제 둘째 날 세계문학특강 그리고 국제시낭송 콘서트입니다. 행사는 일 부와 이 부로 나누어서 진행하겠습니다. 제일 부에서는 제십이 회 창원 케이씨 국제문학상 수상자이신 미국의 잭 마리나이 시인께서 문학특강을 하시겠습니다. 코로나십구로 하늘길과 바닷길이 원활하지 못하지만 잭 마리나이 시인께서는 어려움을 뚫고 이 자리에 참석하셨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하겠습니다. 잭 마리나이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잭 마리나이 씨는 알바니아계 미국인으로 작가, 문학평론가 또 학자이십니다. 아, 이십 권 이상의 시집과 문학비평서 그리고 문학번역서를 출간하셨는데 그의 작품은 십 개국 이상의 언어로 번역되었다고 합니다. 이 시간에는 우리의 정신작용을 글로 옮기기 그리고 작가들의 작품과 작가 서로를 지지할 필요성이라는 주제로 특강을 하시겠습니다. 오늘 통역은 영문학자인 전주대학교 최소담 교수께서 하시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박수 주시겠습니까? 예, 예. 자, 특강 시간은 대략 이십 분 정도, 필요하다면 이십오 분 정도까지 가능하겠습니다.
Well, I mean, I'm not gonna take any time, so yeah. Um, thank you very much. Uh, it is a pleasure to be here, and it's such an honor to be part of this great festival and uh, this great city. Uh, in the interest of time, I'm not gonna read my whole lecture because we're gonna read it in the Korean language. Uh, Sodam here is very kind to do that for us, and uh, she also, I'd like to uh, thank her for translating it. But I'm just gonna summarize just a couple of points what it's about for people who speak English. For the rest, and then everybody can uh, just listen to her.
네, 일단 어, 어, 순서의 원활한 진행을 위해서 전체 다 어, 지금 어, 토, 어, 토론을 특강을 하기보다는 이미 시해지 지금 구 페이지에 실린 글을 제가 이, 어, 조금 이따가 읽게 될 거고, 지금은 잭 마리나이께서 한 이, 삼 분가량 간단하게 어, 요약 정리하여서 혹시 어, 핵심적인 내용을 직접 어, 수상자에게 듣고 싶은 분들을 위해서 진, 그런 방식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Um, Um, so this paper is about, or this lecture is about uh, how we as writers and readers of literary work can unite and collectively use these connections to create stronger platforms of our work and more robust audience and readers. Uh, we get that idea that books are dying and uh, nobody's reading anymore, but it simply is not true. Because of books, we are here together. I traveled many, many miles and uh, through very difficult times, and you invited me through very difficult times, and this is what literature does, it connects us. Um, what uh, our work is very difficult. It's not easy. We have to be isolated away from our family uh, at our desk and writing, and then you publish the book finally. And then you're worried what the reviewers are gonna say. And you always, it doesn't matter what kind of quality of work you have, you're worried about negative people, people who think and act negatively, who look for negative things in everybody's work. And uh, my lecture is in avoiding that. We should do the opposite. We should help each other to promote our work, and we should help ourselves to promote our work in any way we can and focus on the positives. As long as we're together, as long as we focus on positives and use our energy in positive ways, we are writers at the, at the very core. Thank you.
Thanks. 아, 핵심적인 내용은 지금 말했듯이 책이 죽어가고 있는 시기에 우리가 어떻게 작가로서 그리고 또 시인으로서 하나의 목소리를 함께 낼 수 있을까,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좀 더 긍정적인 에너지를 발현하여 어, 책이 죽어가는, 인문학이 죽어가는 위기를 극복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전달을 하고 있습니다. 어, 특강 내용은 이미 지금 시의지 어, 구 편에 실린 내용을 제가 어, 번역을 하였던 것을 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정신작용을 글로 옮기기, 그리고 작가들의 작품과 작가 서로를 지지할 필요성. Gjekë Marinaj. 창원 케이씨 국제문학 페스티벌과 같은 특별한 이벤트의 아름다움은 여기서 일어나는 일이 그저 네트워킹 같은 공허한 말로는 설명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작가로서 우리의 작업은 종종 스스로 다른 사람들과 거리를 두면서 우리의 정신적인 활동을 종이에 옮겨놓는 외로운 일에 우리의 관심을 집중시키는 것입니다. 이것은 힘들지만 필요한 일이며 때로는 매우 고독한 일입니다. 오늘날 이처럼 힘든 팬데믹의 상황과 병들거나 이미 떠나버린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우리가 견뎌왔고 또 견디고 있는 다양한 차원의 고통을 고려해 볼 때 우리 각자가 작업을 해오던 우리의 집과 안전한 안식처로부터 오늘 이곳 이 동일한 공간으로 이동해왔다는 것은 거의 기적에 가깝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왜 이 위험을 무릅쓰고 공동체를 이루어 보려고 하는 것일까요? 이곳 창원시에서 함께하는 우리의 시간은 진정한 인간관계를 만들 수 있는 황금과 같은 기회입니다.
이야말로 태그도 필요 없이 서로 얼굴을 마주보고 서로의 눈을 들여다보고 우리 각자가 쓴 작품을 들여다볼 수 있는 진정한 관계입니다. 이것이 제가 오늘 하고 싶은 이야기입니다. 작가와 독자로서 우리는 하나가 되어 이 관계를 함께 활용하여 우리의 작업을 위한 더 힘있는 기반을 만들고 더 탄탄한 독자 대중을 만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여기에 계신 여러분은 책을 쓰는 작가이거나 작가가 되고 싶어하는 분들일 것입니다. 여러분은 책이 죽어가고 있다거나 더 이상 아무도 책을 읽지 않는다거나 문학이 텔레비전이나 인터넷이나 영화에서 볼 수 없는 많은, 볼 수 있는 많은 서사들보다 딱히 우리와 관련이 없다는 문학적 메시지와 매일 싸우고 있을 것입니다. 지금 이곳을 둘러보거나 서점에 쌓여있는 책들을 보면 이건 전혀 사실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저는 책을 좋아하고 책을 읽거니와 또 저처럼 책을 좋아하고 책을 읽는 친구들과 가족들과 동료들이 있다는 것을 압니다. 그들에게 책과 문학은 우리가 숨쉬는 공기만큼이나 언제나 삶의 일부였습니다. 하지만 최근 책을 부정하는 이러한 이야기는 꽤나 강력한 것들이어서 그 이유를 살펴봐야겠습니다. 원고를 끝내는 일은 작가에게 더 이상 결승점이 아닙니다. 물론 그런 적이 있었는지는 알 수 없으나 그것은 그 이상의 어떤 것입니다. 여러분이 마지막 수정을 끝낼 때 여러분의 에이전트나 편집자, 그리고 당신의 책 표지를 작업을 하고 있는 디자이너나 칭찬의 말로 축하를 해주는 도량 큰 동료들에게 마지막 이메일을 보낼 때 그 모든 일이 끝나고 여러분의 소중한 책이 당신 손에 들어올 때 그때의 그 기분을 느껴보십시오. 하지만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복잡한 세상에서 이러한 기분은 잠깐일 뿐입니다. 간행본을 우리 손에 쥐게 되었기도 전에 우리는 이미 불안한 기대로 바뀌어 있기 때문입니다. 프랑켄스타인처럼 우리 작가들은 우리의 비밀스러운 노역의 최종 산물이 갑자기 더 넓은 세상에서 그 자체로 생명과 주체성을 지닌 존재가 되어가고 있는 것을 보면서 어떤 가, 거대하고 강력한 두려움을 느끼기도 합니다. 우리는 이 과정을 이미 알고 있지만 이는 여전히 우리를 두렵게 합니다. 우리 책은 서평을 받기 위해 어디론가 보내주고 우리는 속수무책 어쩔 도리가 없습니다. 정확히 뭘 어떻게 하겠습니까? 손을 놓고 속을 끓이고만 있을까요? 글에 대해 무슨 말을 할지 전전극응해야만 할까요? 그리고 어디에서 이런 마음이 존재하는 걸까요? 저는 출간된 책을 기다리는 저자들이 일종의 존재론적인 버스 정류장을 공유하고 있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 모두는 똑같은 일이 일어나기를 기대하고 있지만 누구도 결과를 직접 통제하지는 못합니다. 우리는 외부의 힘에 좌우되며 기다림이라는 수동적 위치에 머물 뿐입니다. 우리가 이 압제적 수동성에 굴복하는 것은 서평의 과정이 어쩌면 독자 부재의 끔찍한 환경에서 우리에게 좀 더 많은 기회를 제공해 줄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을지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다 함께 내린 이 이상적인 결론은 모든 기다림은 기다릴 만한 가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름 있는 잡지나 신문에 그럴듯한 서평이 나오고 우리의 책이 잘 나가고 모든 일이 잘 돌아가게 되는 그것이지요.
하지만 에이전트를 더 많이 확보하고 통제권을 좀 더 많이 가지게 되어 우리가 그냥 수수방관하지 않을 방법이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지금 이 공간 그리고 전 세계의 이 같은 많은 공간에서 우리는 현대문학을 창작하고 홍보하는 일에 진심으로 마음을 쓰는 멋지고 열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대체로 우리는 외부의 검증을 기다리지 않고 우리 스스로 새로운 문학 작품을 조명할 능력이 있습니다. 겸허하게 제안을 드리자면 우리 작품의 독자를 더 많이 확보할 수 있는 방법은 우리 자신에게 달려 있습니다. 서로의 작품을 더 많이 읽고 우리가 사랑하는 작품을 주저없이 서로 홍보해야 합니다. 물론 그러기 위해서는 시간과 노력이 필요합니다만 책이 중요한 그런 세상을 믿으려 한다면 우리는 행동으로 보여주어야 합니다. 동료의 작품을 읽고 에스엔에스나 블로그나 지난 십여 년간 웹이나 아름다운 종이 개행지 등으로 널리 읽히는 수많은 좋은 문예지에 여러분의 칭찬을 널리 공유하십시오. 제 말은 여러분의 작품이 게재된 문예지에 실린 다른 작품을 읽는다거나 여러분의 출판사 캐털로그에 있는 책들에 관심을 갖는 공동의 노력을 하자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누구의 책을 읽고 있습니까? 어떤 작가를 좋아하나요? 왜 그 작가를 좋아하는지요? 이를, 이 같은 질문들을 서로에게 물어보면서 새로운 목소리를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작가들의 모임에서 이러한 질문은 초보적으로 들릴지 모르지만 저는 실수를 하더라도 차라리 분명하게 하는 편을 택하겠습니다. 우리는 다른 작가의 작품을 읽고 홍보하는 습관을 가져야 합니다. 우리가 마땅히 해야 할 칭찬을 하고 하지 않고 머뭇거려서는 안 되고 다른 사람들을 위한 긍정적인 계기를 우리가 먼저 만들어야 합니다. 이제 문학 비평에 관해 간단히 말해보겠습니다. 양자론적 문학 비평은 유용합니다. 어, 이거는 제가 각주를 달았듯이 잭 마리나이가 독창적으로 어, 에, 개념을 정리한 에, 문학 이론서 프로토니즘에 기반을 하고 있는데요. 어, 이 책으로 이제 알바니아 부크맨 문학상을 받기도 했는데 여기서 양자이론이라는 원자 물리학 용어를 은유적으로 사용하고 protonism은 불안하고 부정적인 전자를 강조하는 대신에 긍정적인 양자의 성격에 주목하여서 다원적인 문화 비전을 추구하고 비평적 실제와 이론을 어, 보편적으로 적용하고자 하는 이론입니다. 그래서 어, 이것들은 작가들이 발전하도록 도와 더 이상 그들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 창작법에 집착하지 않도록 합니다. 문학 비평은 강의실이나 작가와 편집자 간의 반복적인 의견 교환 그리고 발표된 문학 서평에서 행해지는 것입니다. 제가 말하고 싶은 것은 그 능력을 쉽게 폄하할 만하다거나 목소리가 울림을 주지 못하는 그런 작가의 책을 읽고 단순히 홍보하자는 것이 아닙니다. 부정적인 것은 이미 여기저기서 이야기되고 있는 것으로 충분합니다. 작가와 독자로서 책임감을 가지고 우리가 좋다고 생각하고 공유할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라면 이를 기꺼이 조명하고 홍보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홍보와 마케팅의 짐을 작가에게 더 많이 떠넘겨 출판계, 출판계의 변화를 개탄하기에는 쉽겠지만 그것은 앞에서도 말했듯이 아마도 향수에서 위로를 받아 그것에 집착한, 집착하는 일종의 거짓 신화입니다. 작가들은 항상 자기의 작품을 공개적으로 읽고 친구들과 공유하고 자기 작품에 대해서 이야기해왔습니다. 우리는 하나가 되어 앞으로도 우리 자신의 확성기가 되어야겠지만 제안컨대 서가나 바로 이 공동체를 함께하는 수많은 좋은 작가들의 작품을 홍보하기 위해서도 우리 모두는 목소리를 내야 합니다. 모글리와 발루로 유명한 정글북의 작가 러디아드 키플링은 시인과 작가의 경계를 자주 넘나드는 한 예에 불과합니다. 여러분이 소설이나 넌픽션에서 시적인 운문과 맞닥뜨린 적이 얼마나 많았는지 생각해 보십시오. 시는 산문의 일부고 산문 역시 시의 일부입니다. 화씨 사백오십일이나 사악한 무언가가 이리로 온다 등의 작가 레이 브래드버리의 예를 들어봅시다. 그는 자신의 유명한 서정적 산문체를 두고 내 생애에서 매일 상당히 많은 시를 읽은 결과라고 말했습니다. 작가로서 시를 읽으면 여러분의 공고함의 도구를 늘려 언어 구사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단편 소설이나 소설, 넌픽션 읽기를 포기하는 시인이라면 자신의 창의력 향상에 방해가 됩니다. 요컨대 스토리 속에 빠져드는 생각만으로도 뮤즈라는 여러분의 무의식이 밖으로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뮤즈의 존재는 놓친 부분들, 간과된 등장인물들, 그리고 깊이 묻혀있는 주제들을 여러분의 작품으로 끌어와 줍니다. 에이번의 시인 윌리엄 셰익스피어의 작품 등을 보십시오. 맥베스에서 한여름밤의 꿈에 이르기까지 셰익스피어는 극장에서 시의 생명력을 불어넣는 상당한 재능을 보였습니다. 오늘날까지도 작가들은 혼자서 천칠백 개의 새로운 단어를 영어에 추가한 셰익스피어의 언어 능력을 고마워합니다. 셰익스피어의 시가 없었다면 어, 영어로 표현을 했는데요. watchdog이라든지 auspicious, castigate, dwindle 등의 단어가 없었을 것입니다. 옷이 날개다 혹은 감정을 숨김없이 말하다와 같은 표현을 들어본 적이 있으십니까? 반짝이는 것이 모두 금은 아니다 같은 표현은 또 어떻습니까? 시인과 작가에게 도움이 되는 이런 멋진 단어들과 문구들을 만들어준 셰익스피어에게 우린 모두 감사해야 할 것입니다. 작가이든 시인이든 다양한 문학 장르에서 여러분의 마음을 넓혀 글로 표현하십시오. 그 과정에서 자신의 창의성이 확장되는 것에 놀라게 될 것입니다. 시인은 절대 다른 사람의 성공이나 인기 그리고 명성을 질시해서는 안 됩니다. 물론 작가라면 모두 빅토르 위고나 알렉산더 푸시킨이나 이스마일 카다르 같은 성공한 작가, 사랑한, 사랑받는 작가가 되기를 소망하고 원할 것입니다. 시인이라면 에드가 앨런 포나 에밀리 디킨슨, 김달진, 프레드릭 터너와 같은 명성을 꿈꿀 것입니다. 사실 디킨슨의 명성을 적절하게 표현하였습니다. 그녀는 명성은 바뀌는 접시 위에 변하는 음식이라고 말한 바 있죠. 명성이 무엇인지 딱히 정해진 정의는 없습니다. 명성을 목표로 작품을 쓴다면 그 작품의 뿌리는 썩어버릴 것입니다. 최선의 것을 만들기 위해 글을 쓰겠다는 욕망과 꿈에 집중하십시오. 나머지는 현 상태에 운을 맡기십시오.
명성이나 명예를 위해 단편소설이나 소설을 쓰고 시집을 쓰는 것은 양날의 칼입니다. 여러분은 대중을 위해 무언가를 써서 부자가 되고 유명해지려고 합니까? 가장 성공한 호러소설 작가인 스티븐 킹은 이를 다음과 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당신은 돈을 위해 책을 씁니까? 라는 대답에 대해 나는 아니요 라고 말을 합니다. 지금도 아니고 예전에도 그런 적이 없습니다. 나는 돈을 벌겠다는 생각으로 종이에 단 한 자도 쓰지 않았습니다. 라고요. 돈을 벌려고 소설이나 넌픽션의 시를 쓴다면 글 쓰는 기쁨은 사라지고 말 것입니다. 물론 배고픈 예술가의 삶은 투쟁과 분투의 연속입니다. 하지만 시인들과 작가들이 오직 대중에 영합하기 위해 글을 쓰기 시작하는 순간 시와 문학의 예술성은 영원히 사라져버릴 것입니다. 한 작가나 시인의 성공의 진정한 척도는 대중을, 대중의 이야기를 하는 것, 대중의 정서를 정화하는 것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것을 좋아하는 장르로 쓰십시오. 그리고 인기나 지명도는 행복의 여신에게 맡기십시오. 헨리 밀러가 말한 적이 있습니다. 작가와 시인은 문학 비평을 통해 서로의 작품을 널리 알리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해야 한다. 문학평론가로서 어, 사무직으로 일하지 않은 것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작가와 시인으로서 문단에서 자신과 주변인 모두에게 도움이 되는 그 어떤 문학의 공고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양자하게 건설적인 비평으로 당신 주변의 시인들과 작가들을 지지하여 선행을 베풀어 보십시오. 당신의 글쓰기 비밀과 작법을 공유해서 서로의 능력을 신장시키십시오. 자신의 잠재의식 속으로 침잠하고 있는 상문과 배경과 캐릭터들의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동료의 작가들을 도와주세요. 여러분이 카르마나 긍정적 에너지의 힘을 믿든 그렇지 않든 혼자 조용히 입을 닫고 무슨 귀중품이라도 되는 양 혼자 간직하고 싶은 굉장한 비밀을 가지고 있는 채 하기보다는 여러분의 글쓰기 공동체에 있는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편이 훨씬 더 나을 것입니다. 독자가 읽고 그것에 빠져드는 작품은 그 작품에 가장 잘 맞는 장르로 쓰일 때 독자들에게 가장 큰 영향을 미칩니다. 여러분이 경쟁자라고 생각하는 작가들이 작품을 지지하여 독자를 즐겁게 해주십시오. 그러면 결국 최고의 작가나 시인이 되고자 하는 여러분의 필요나 욕망이 커질 뿐입니다. 더 분명히 말하자면 비평의 과정은 글을 쓰거나 시를 쓸 때 여러분 작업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다른 작가들에 대한 비평을 실제로 함으로써 자신의 비평적 안목이 더욱 날카로워진다는 것입니다. 동시대 작가들의 작품을 읽고 비평하면 여러분이 여러분 자신의 그 문학적 공부함은 훨씬 더 커질 것입니다. 비평을 하는 능력을 연마한다면 여러분은 작가나 시인으로서 최고의 자기 비평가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비평으로 여러분이 부정적인 촉매가 되지 않도록 해야 한다는 것은 당연히 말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은 어떤 시가 여러분이 읽은 중 가장 서정적이지 않은 작품이라고 생각한다거나 어떤 소설에 끝나는 방식이 너무 마음에 들지 않는다거나 등의 생각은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그 저자를 헐뜯어야 한다는 것은 아닙니다.
왕좌의 게임의 저자 조지 알 알 마틴은 최근 살해 위협 등 팬들의 편지로 홍역을 치렀습니다. 왜 그렇게 격렬한 것일까요? 아, 글쎄요. 그의 추종자들은 짐작하겠지만 그 작품에서 결혼식에서 몇몇 주요 등장인물을 살해로 악명 높은 피해 결혼식 장면에 분노를 했습니다. 살인 협박, 즉 작품의 내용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작가에게 그 death threat을 보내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데요. 어, 여러분이 다른 작가나 시인의 작품을 평하는데 칭찬할 만한 말이 없다면 protonist가 되어 있, 되십시오. 그렇다고 글을 쓰는 예술가들을 모두 그저 칭찬만 해야 된다는 것은 당연히 아닙니다. 작가로서 여러분은 글로 삶을 바꿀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창의적인 힘으로 완전히 부정론자 같은 인상을 주지 않으면서도 가장 읽기 힘든 글도 비평할 수 있는 방법을 찾으십시오. 그것은 모두에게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인터넷이 세상을 지배하는 시대란 작가들과 시인들이 은하계의 가장 먼 구석에 있는 독자나 팬들과 자신의 작품을 공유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하지만 구글이나 다른 검색 엔진이 제공하는 여러 번역 서비스는 사람이 번역하는 것과는 전혀 다른 것입니다. 물론 원작 자체가 이미 번역의 행위지만, 즉 생각이나 감정을 단어로 옮기는 것 자체가 어찌 보면 일차적인 번역이라고 말을 할 수도 있겠지만, 다른 문화권의 작품을 여러분의 언어로 옮김으로써 동료 예술가를 돕는 일을 서슴지 말고 하십시오. 여러분은 언어 구사력을 증진시킬 뿐 아니라 문학 간의 경계를 허무는 일에도 일조하게 될 것입니다. 북한 시골 마을의 작가나 시인도 남한과 같은 선진국에 살고 있는 예술가들과 똑같이 기본적인 필요나 욕망, 그리고 나름의 소망을 가지고 있을 것입니다. 지구상에 살고 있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행복한 삶을 살고자 합니다. 물론 행복이란 인간에게 바닷속 물고기만큼이나 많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문학적 차이는 차치하고라도 우리의 공통된 관심사를 찾고 탐구함으로써 여러분은 이 세상에서 투쟁이나 마음의 고통을 야기하는 오명, 오만, 오명과 편견을 무너뜨리는 것입니다. 시와 문학으로 문학 간에 존재한다고 여겨지는 차이로 인한 장벽을 허물어 공감의 세상을 만드십시오. 하나로 뭉칠 때 작가와 시인은 좀 더 나은 세상을 만들 수 있고 민족주의적이고 영토주의적인 정치가 아니라 인류에 기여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시인이든 소설가이든 이제 펜과 종이를 들 때 protonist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문학 공동체가 여러분과 똑같은 인간인 시인과 작가로 구성되어 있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작가 공부함에 이러한 생각을 덧붙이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의 작품과 세계가 상상 이상으로, 이상으로 개선되고 확장되어 가는 것을 지켜보십시오. 저는 이제 실천을 확실하게 요구하는 것으로 이 글을 끝맺으려고 합니다. 여러분이 창원시를 떠날 때 여러분의 공동체에 합류하여 현대문학을 확장하는 작업에 헌신하는 마음을 가지고 떠나십시오.
손이 많으면 일이 쉽습니다. 그리고 목소리가 많으면 더 힘있는 독자와 작가 공동체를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제가 소망하는 바는 기다림의 게임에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작품에 대한 순수한 열정으로 스스로를 불태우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 작품들은 우리에게 말을 걸어와 우리가 왜 글을 쓰고 있는지, 우리가 왜 이 예술 형식으로 살아있다는 그 아름답고 복잡한 문제를 표현하는지 환기시켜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Thank you very much.
예.